이쪽에 사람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봐요. 사람 진짜 많네. 안녕하세요. 제주기둥입니다. 오늘은 뉴발란스 Run Your Way 행사를 하러 여의도에 왔어요. 대회는 내일 일요일이고 11시부터는 2km mini race 저도 재밌게 뛰고 왔는데요. 저와 그럼 함께 부스장을 보러 가보실까요? 출발!
자, 영상 촬영 벌써 끝났습니다. 자, 이제 시작입니다. 이 레이스의 주자들이 출발을 앞두고 있습니다.
테이핑이랑 헤어밴드 중에 헤어밴드요. 감사합니다. 탈의실에 거울이 있어요. 짱인데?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저의 2km 레이스 배번입니다. 짠! 제 목표는 4분대 할 수 있을까요? 4분 초반 가나요? 4분을 하고 싶은데 언니 할 수 있을까요? 아자 아자. 오늘 저의 페이스 메이커.
아, 용마주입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MBX 천재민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빠 오늘 4분대 도전!
도전! 3대 도전!
아자 아자!
아자아자, 화이팅!
화이팅! 오빠 감사. 오빠 감사합니다.
아, 잘 쳤다. 생각보다 잘 쳤어.
아, 힘들어. 아싸!
마련되어 있습니다.
똑같네! 아!
잘 쳤어.
지나오셔야지만
들어왔어.
안녕하세요. 아! 아, 1초! 아니, 이제 아, 언니 축하해요.
잘 뛰었어? 잘 뛰고 들어왔지?
저 2, 3들이랑 2, 3등 동점.
동점이야?
저 3등 동점.
동점인데 희연이 몇 분 뛰었어?
저 7분 31초.
잘 뛰었네.
그죠?
아, 그 2등이 31초였잖아.
아, 재민 오빠가 다 해줘가지고. 여러분, 현재까지 저 지금 동점이에요. <laughs> 진짜 웃기네. 아, 재밌다. 그래도 뛰길 잘했다. 우와, 여러분, 저 3등 됐어요. <laughs> 대박이다. 우와, 예.
6분 08.
와!
5분 50 달려나갔던 김은성.
여유롭게 들어오던데? 오, 최고, 최고.
자, 마일 6.
내일은 여기 전광판에서 내 기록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우리 작가님들 안녕. 귀여운 하트 풍선. 내일 이거 달고 계시나요?
기현 씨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아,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자, 확인할 거야. 제 거 했어요, 안 했어요? <laughs> 하하하. <laughs> 자, 더운 날씨에 고생 많으세요. 아자아자. 예쁜 사진 찍어주세요. 우리 은주 언니도 있고 부스에서 착화 이벤트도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시작! 오, 빨라 빨라! 오, 예!
가능해요, 크림이 고른 거구나.
아.
제일 좋은 거야 요즘에? 아니 생각해보니까 숫자로
제주기둥.
네.
우와, 잘 먹겠습니다. 언니는 뉴발란스에서 다음 달에 공개되는 신발입니다. 1080, 저는 블랙이에요. 제가 제일 애정하는 조깅화입니다. 완전 심플해요. 리스테린 행사도 이제 끝났나 봅니다. 아까 하고 있었는데 제가 좀 늦게 왔어요. 탐앤탐스에서 에너지 스틱베리 한번 받아가 볼까요? 이거 하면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여러분, 저 이따가 잠깐 아기 자세 했을 때는 여러분
오빠 안녕하세요.
제주도에서 왔어? 이거 하려고?
네.
안녕하세요, 누나.
제 유튜브에 올라가실 거예요.
와우.
결혼 축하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결혼 좋아요.
<laughs> 와, 이렇게 매트도 있고요. 선물입니다. 5시 요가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준비 뉴발란스 러닝 수장 권은주, 전문 배우 진선규, 세니코치 이진희, 달리는 의사 이시우 원 권은주 감독님.
권은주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래서 저는 혹시라도 방송에 이제 나오는 방송인들 하면서 혹시 동료돼서 같이 시작을 하는 건 아닐까 인기.
아니고요. 시작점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그래서 다리를 꼬았을 때 바깥쪽으로 내밀었을 때 좀 튀어나오는 여기 앞쪽에 거기가 대퇴근막 장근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우리가 애플힙 만드는 가장 큰 엉덩이 근육 중에 하나 대둔근, 그 두 개가 양쪽에서 모여서 이렇게 쭉 내려와서 허벅지 바깥쪽으로 가죠.
네.
여기 각자 지금 무릎 이렇게 만져보시면 손바닥으로
네.
크게 세 가지 정도 만져지는 튀어나온 뼈가 있을 거예요. 만져주시죠? 사람이면 다 만져줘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제일 위쪽에 있는 거기가 대퇴골의 바로 바깥쪽에 있는 외측 상과인데, 거기에 1차적으로 장경인대가 붙어 있고, 아래쪽에 앞쪽과 뒤쪽에 조그만 뼈가 하나 있는데 앞쪽에 있는 뼈가 이 경골이라고 얘기하는 고기에 붙어 있는 게 장경인대의 끝입니다. 보면은 결국엔 여기가 타이트하고 쭉 이게 풀리지 않으면 계속 우리가 롤링을 하다 보니까 이것 때문에 계속 마찰 때문에 생기는 게 장경인대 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거기를 풀기 위해서 계속 전봇대에 가서 비비지만 마시고 이쪽을 풀어야 되는 게 일단 첫 번째고, 또 풀고 난 다음에는 회복되면서 보강 운동을 꼭 하셔야 됩니다. 결국엔 여기가 약하면 여기에 부하가 많이 걸려서 염증이 많이 생기거든요.
네.
내일의 착장입니다. A그룹 카메라도 달고 뛸 거예요. 대회 시작 1시간 전인데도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모여 있습니다. 오늘은 여의도 광장에서 뛰고요. 여의도 광장에서 출발해서 고구마길 반 정도 가고 반 정도 지나면 서강대교를 통과해서 서강대교 북단에서 턴을 하고 다시 여기 여의도 광장으로 돌아오는 코스로 10km 정도.
포토존과 더불어 여러 군데에서 모두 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2024 Run Your Way 서울 10K 레이스 현장에 준비되어 있는 뉴발란스 부스 협찬 레이스 골인 후보 현재 타투 이벤트 부스에서는
작년 Run Your Way에서 44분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 이후로 1년 동안 이 44분 20초를 깬 적이 없어서 오늘은 한 43분 후반이나 44분이 목표고, 제가 초반 달리기 하는 거를 보면 초반 5km 때 24분이 나오고 후반 5km 때 20분이 나오더라고요.
진행될 예정입니다. 참가자분들께서는 지금 바로 무대 앞으로 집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직 출발 준비를 못하신 참가자분들께서
경기 운영을 너무 보수적인 것 같아가지고 이번 대회는 퍼진다 이런 생각으로 한 초반 5km를 21분 후반대까지 해보는 게 제 목표입니다. 아, 근데 설마 퍼졌는데 1분 넘게 퍼지진 않겠죠? 그래서 오리 오빠 아까 만났는데 오리 오빠도 A그룹이라 그래가지고 오리 오빠한테 pace 해달라고 <laughs> 부탁드렸고 잘 달리고 오겠습니다. 과연 저는 PB를 깰 수 있을까요? 아자 아자! 주로 통제를 잘 해놓는 편이어서 지금 아니면 이곳을 언제 달릴까라는 생각으로 많은 러너들이 생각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Run Your Way를 신청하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
오늘도 멋진 출발 최선을 다해서 연주해 주실 거죠?
김연아 선수는 못 보고 이제 곧 있으면 출발합니다.
자, 이제 출발이 정말 코앞입니다. 스타트라인 앞으로, 예, 스타트라인 앞으로 여러분들 나왔습니다. 좋아!
가는 거야! 가는 거야! 네, 오케이. 아, 안녕하세요. 아자, 아자! 못할 것 같은데? <laughs> 잠시만.
일단 가보자.
오빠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먼저 가세요.
아니야. 이미 날 붙인 이상 너는 100 이상은 땡겨야 돼.
오빠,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4분만 참아, 4분. 오케이, 꺾고 끝. 꺾고 직진 끝.
하나, 둘, 셋. 짜잔!
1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이미 까서 썼고. 짜잔! 맛있겠다. 짠! 런던 베이글. 저는 지금 밀가루를 안 먹기 때문에 구경만 하겠습니다. 맛있겠다.
짠. 이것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힘들어요. 10km는 힘들어요. 사실 다 힘들어요.
그래. 10km도 힘들고 이거 하는 것도 힘들고.
이게 제일 이것만 하고 싶어.
아, 그래?
<laughs> 유튜브만.
이거 야, 아, 이거 재밌긴 하지.
재밌긴 하잖아요, 유튜브는.
근데 진짜 한시도 긴장을 늦추면 안 될 것 같아, 이거는.
아, 아까도 막 뛰는데 누가 제주기둥 화이팅 해주셔가지고.
아, 그럼 또 뛰어야지.
<laughs> 그래서 열심히.
또 구독자분들이 응원해 주시는데.
맞아. 감사하죠, 저는. 얘 밀가루가 없나?
뭐가? 밀가루 안 먹어?
네, 지금 안 먹고 있어가지고. 밀가루 안 먹기 아니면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다이어트는 할 수 없고. 맛있다. 근데 피니시 때 이걸 못 찍었어. 오빠가 찍어줬다, 근데.
아, 나 사이드에서 막
엄청 힘들어 보이거든. 아, 진짜 오빠 잘 찍었다, 근데. 와, 진짜 나 진짜 열심히 뛴다. 와, 이거 이렇게 안 뛰었으면 PB 못했다.
아, 그치.
진짜. 감사합니다. 초반에 제 기록보다 너무 빨리 달린 거죠?
그치.
너무 빨리 달렸죠? 아, 처음에 너무 빨리.
한 15초, 20초 사이로 쭉 갈라 했는데.
어느 정도 기록 예측하세요? 기록 갑니다. 자, women's winner 이지은님 무대로 모십니다.
안녕하세요. 뉴발란스 소속 마라토너 이지윤입니다. 반갑습니다. 뉴발란스 대회에 신청하기가 되게 힘들었는데 7,000명, 8,000명 다 이렇게 참여할 수 있는 대회에 제가 1등을 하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요. 그리고 저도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그냥 마스터즈 러너인데 이렇게 무대까지 올라오고 1등까지 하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
1등 허드슨 로버트 31분 25초. Congratulation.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떻게 이런 기록이 가능한 거예요?
아, 생각 없어. 그냥 달리기 빨리 가요.
오늘 뉴발란스 Run Your Way 어땠어요?
뉴발란스 대회 맨날 최고예요. 너무 고생 많이 했습니다. 하고 여러분도 오늘 열심히 더워요. 코스 좀 힘들어요. 그래서 대단하셨습니다.
야, 이게
대회는 잘 마무리했습니다. 초반에 조금 당겨서 달리라는 언니 오빠들 이야기 듣고, 아 그러면 초반 5km 때 좀 더 빠르게 평소 페이스보다 조금 더 빠르게 달려볼까? 이렇게 생각하고 달렸는데 3km TT 페이스로 <laughs> 달려가지고 후반에 엄청 퍼졌거든요. 5km에서 7km 사이가 제일 힘들었고 그때 430까지 퍼지면서 회복하는데 오래 걸렸고 다행히 오리 오빠가 같이 pacer 해주셔서 오빠 등만 보고 끝까지 잘 완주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공식 기록은 3초 줄였거든요. 근데 진짜 마지막에 질주 안 했으면 완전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이미 다 나왔어, 너. 오, 대박. 너무 졸린 아침입니다. 다리도 어제 대회 이후로 땡땡해져가지고 허벅지 뒷근육도 옥신옥신하고 엄청 뭉쳤어요. 저는 지금 푸사오에 왔습니다.